야, 우리 와서 놀자. 그래. 우리, 우리, 엉덩이 밀치기 시합하자. 그래. 우린 여기에 서 있을게. 그래. 어이구. 야, 얘는 하지 말자. 남자끼리 하자. 그래. 준비 시작. 어이, 어이, 어이. 유심히 보세요. 에이, 에이, 에. 열, 내가 키가 작은데 왜 내가 이기지? 뭐 아무도 만세! 힘, 난 졌다. 야, 니 졌어. 일로 와. 준비 시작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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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<laughs> 졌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내가 졌다. 그때 하늘에서 외계인이 떨어지던 날. 안녕하세요. 저 외계인이라고 합니다. 어, 외계인이다. 어, 외계인 좋아. 나 외계인 아니야. 나 외계인 아니라고. 어, 좀 귀엽긴 귀엽네. 네 이름 뭐야? 하늘색이지. 하늘색. 하늘색이라고? 어, 그래. 반가워. 우리 앞으로도 친한 친구가 되자. 그러자구. 어, 처음에 엄청 깜짝 놀랐다. 자, 네 이름은 뭐야, 다들? 어, 나는, 어, 라이온이고, 나는, 왜 안 보이지? 그냥 좀 여기 있어봐. 나는, 프로도고, 나는 나, 네오, 나는 얼음이라고 해. 그래? 좀 이름이 특이하네. 나도 특이한데. 그래. 내가 앞으로도 많이 도와줄게. 그래. 어, 그래. 네가 도와주면 되겠다. 맞아. 그래, 닌 정말 고마워. 이 편에 계속됩니다.